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해서 점 A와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야. 이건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은 내심의 작도법을 좀 알아야 돼. 내심의 작도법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가 에이비씨라고 하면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각의 이등분선 이렇게 하나 그려. 뭔진 나도 몰라. 그냥 선생님 대충 그린 거야. 또 여기서도 이렇게 각의 이등분선을 또 그려. 그러면 얘네들의 교점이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어차피 이 A를 지나면서 요 내심을 지나는 이 직선을 찾는 거잖아. 그럼 이 직선을 찾으려면 결국에는 이 점을 지나도 돼. 어차피 연장선이니까. 왜냐면 각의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우리 모양으로 외웠어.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기억나? 그래서 먼저 에이비의 길이를 먼저 찾을 거야. 에이비의 길이 먼저 찾아보자. 루트. 여기서 이거 뺀 것의 제곱. 또 영에서 삼 뺀 것에 제곱하면 구야. 루트 사십오는 삼 루트 오야. 그 다음에 에이씨의 길이도 찾아보자. 여기서 이거 루트 빼서 제곱. 얘도 사, 사, 십육. 루트 이십은 이 루트 오야. 그럼 여기가 삼 루트 오랑 이 루트 오니까 당연히 얘네들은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인 거야. 요 점이. 알겠어? 그래서 요 점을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찾아보자. B는 칠 콤마 삼, C는 삼 콤마 사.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이 점을 찾으면 분모는 두 개 더한 오분의야. 대각선 삼, 삼은 구에다가 이, 칠에 십사. 또 마찬가지로 삼, 사, 십이에다가 이, 삼은 육. 꼭 정확하게. 그럼 저들 내분점은 오분의 이십삼, 오분의 십팔이 나와. 그리고 이제 뭐를 할 거냐면 이 점하고 요 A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을 찾을 거니까 여기다가 다시 한번 적어 놓을게. A는 일, 영, 요 점은 오분의 이십삼, 오분의 십팔. 일단 기울기 먼저 찾자. X의 증가량. 여기서 이렇게 뺄게. 오분의 이십삼 마이너스 일분의 여기서 이렇게 뺄게. 이렇게. 계산을 쉽게 오를 곱하자. 얘도 십팔이지. 기울기가 생각보다 쉽게 나와. 일. 답은 일 번이야. 일 나오는 거 저거 하나밖에 없잖아. 그리고 이 점을 지나기 때문에 y에서 y좌표 영 빼고 기울기 일 적고 x에서 x좌표 빼면 되니까 답은 일 번.